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불러주셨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전달될 시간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또 우리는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음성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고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계시록 삼 장, 아, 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향이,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일곱, 일곱 명의 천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팔을 받았죠. 그리고 그 나팔을 한 천사 한 천사 불기 시작해서 어제 다섯 번째 천사까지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불 때마다 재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오늘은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입니다. 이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시작하자 하나님 앞에 있는 금 제단의 네 뿔에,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음성은 유브라데에 결박한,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의 결박을 풀어주라는 겁니다.
유브라데에 천사가 결박되어 있는데, 그런데 그 네 천사의 결박을 풀어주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천사라고 말하면 우리가 선한 존재, 그래서 그 천사가 깨끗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로 여길 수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명은 받았지만 천사, 우리가 알고 있는 선한 천사의 모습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악하게 쓰임을 받는 거죠. 이 세상에 악을 위해서, 징벌을 위해서 쓰임을 받는 천사입니다. 그래서 결박되어져 있었던 천사가 풀려납니다. 사단도 예전에 하늘에서는 천사였죠. 교만해진 천사입니다. 그와 같이 유브라데에 결박되어 있는 네 천사가 이제 결박이 풀어집니다. 그리고 그에게 명령이 내려집니다. 그 명령은 이 세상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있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성도, 하나님에게 인침을 받은 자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의 삼분의 일을 죽이라는 명령을 받게 되는 거죠. 이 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그 네 천사에게는 죽음의 사자들이 있습니다. 마병들인데 그 숫자가 이만만이라고 말합니다. 이만만, 이게 무슨 소리지? 숫자라면 한 이억 명 정도를 말합니다. 이억 명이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숫자죠. 상상을 넘는 숫자입니다. 지금 인구에서는 굉장히 많지만 그 예전의 인구로 따지면 엄청난 숫자. 그래서 상징적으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 마병들이 인구의 삼분의 일을 죽이기 위해서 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죽이는 방식은 말들이 있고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까 그 말들의 머리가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 유황이 나오더라. 말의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옵니다. 이것들로 인해 사람들이 삼분의 일이 죽게 된다는 겁니다. 끔찍하죠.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가슴 아픈 얘기가 나옵니다. 마지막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엄청난 재앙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재앙에 죽지 않은 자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게 또 은혜와 기회를 받은 거죠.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거나 뜻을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했던 것들 그대로 그렇게 하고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이렇게 임할 때는 어떤 의미입니까? 경고지요. 삼분의 일이 죽고 삼분의 이가 남았다면 가슴이 뜨끔해지면서 야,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엎드려져야 된다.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아이고, 나는 살았네. 그나마 난 살았구나. 다행이다. 그리고 자기가 이 세상 살면서 하고 싶었던 일을 계속, 나는 운이 좋았다. 그러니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처럼 계속 그 상황, 그 상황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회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회를 줬는데 삼분의 일을 죽이면서도 삼분의 이에게는 뜻을 돌이킬 수 있는 또 다른 마지막 기회 같은 기회를 줬는데 절대 돌이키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은 우리의 회개의 삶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이 있고, 아, 나는 괜찮네. 아우, 다른 사람은 그렇게 벌받는 것 같아. 근데 나는 그런 게 없어. 그러면 내가 깨끗해서, 나는 아무 흠이 없어서 그럴까요? 어떻게 보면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시는 건 기회를 주시면서 돌이킴의 기회를 주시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고 돌이키지 않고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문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까? 엎드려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아, 다행이다. 나는 문제가 없이 다른 사람은 조금 힘든 일이 있어도 나는 괜찮았네. 나는 운 좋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때 기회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더 간절히, 더 절박하게, 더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뜻을 돌이키고, 그래서 삶의 변화가 있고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뻐하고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사람의 삼분의 일, 믿지 않는 자의 삼분의 일이 죽어나갔습니다. 삼분의 이가 남았는데 남은 자들이 회개하기는커녕 그들이 우상숭배와 세상을 따랐던 모든 범죄를 계속하는 모습을 봅니다. 다행으로만, 다행으로만 여겼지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회개의 기회라는 걸 깨닫지 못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서 지혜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